안녕하세요. 오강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good news를 전하기 위해 나왔습니다. 세상은 어둡고 힘들고 어렵다고 합니다. 우리에겐 이때가 기회입니다. 남들이 못하는 거, 남들이 못하는 펌, 이걸 우리가 기회로 잡아서 준비하고 노력해서 다 우리 거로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일월달 열펌에 미친 아저씨, 펌 열펌의 달인, 펌 열펌의 고수 이근태 고수님과 함께 펌 열펌 특강 십오 기를 진행합니다. 모두 다 오십시오. 전국에서 다 오십시오. 왜냐고요? 제가 다 오실 수밖에 없게 날짜를 잡았습니다. 일월 칠일 화요일, 일월 십사일 화요일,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, 이월 사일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다 전국에서 다 오셔서 교육 딱 받고 누구나 다 귀가하실 수 있는 좋은 시간으로 잡았습니다. 네 번, 사 회에 걸쳐서 교육을 통해서 교육을 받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오강열 유튜브에서 십육 기, 십칠 기 교육하는 거 유튜브로 올리는 것만 보셔도 끄덕끄덕하고 이해가 되시고 잘하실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을 이근태 고수님과 함께, 그리고 우리 사람과 사람들 스태프진들이 열성을 다해서 후원하겠습니다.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번 기회 꼭 잡으셔서 펌 열펌의 달인이 되시기를 간절하게 외쳐봅니다. 일월 달에 교육장에서 뵙겠습니다. 바로 신청하세요. 이상 끝! 화이팅!